여기가 고래 이동이군요. 좋았어. 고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자! 근데기, 근데기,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gasps> 뭐야? 뭐야? 와우, 잠깐만, 뭐야 이거 완전 큰데? 아, 그냥 이렇게 바로 잡히는 거야? 이것이 고래 이동인가? 야, 근데 Champions Rod 얻으니까는 그냥 바로 대형급 떠버리네. 미초다이? 이거 얼마일까? 개비싼 거 아니야? 몇십만원 하는 거 아니야? 안돼, 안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뭐야, 이거. 대왕 오징어 뭐야? 컷! 코로살 오징어 1100kg. 바로 다음 거, 바로 다음 거. 찐막, 찐막. 바로. 안돼, 가지마. 갔다. 잘가, 고래들아. 고래와 고래와. 바로 돌아가자. 뭐야? A great hammer shark has been spotted in the ocean. 잡으러 가겠습니다. Greatest hammer shark. 귀상어가 바다에 spawn됐대요. 처음으로 잡는 사람이 되라는데 날씨도 신기하게 바뀌었습니다. 큰 귀상어. 와, 뭐야, 큰 귀상어. 까지 fish를 하면서 큰 귀상어 이벤트는 처음 보거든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큰 귀상어는 제 겁니다. 뭐가 잡히긴 했어. 오, 잡았다! 귀상어. 잡은 거 아니야? 귀상어는 제 겁니다. 제가 잡았습니다. 귀상어 컷! <laughs> 응, 귀상어 내가 잡았어. 귀상어 내 거야? 도망가자. 도망가! 귀상어 내 거야. 이소나 여기서 잡아야 돼. 이소나대 바로 앞에 있었네.
오, 나왔다. 이소나대 같은데 이거? 진행 속도가 마이너스 50이면 이소나대 아닐까요? 심상치 않은데? 일단 컷 잡았습니다. 그렇지, 이소나대. 지금 내가 잡고 있는 거 오리 같은데? 오리, 오리, 오리. 진행도 마이너스 65, 수상하죠? 오리잖아, 오리. 러버 덕 아닌겨? 뭐야, 잡았다. 러버 덕, 고모리 잡았습니다. 이러면은 도감 다 채웠거든요? 이렇게 해서 버티고의 <laughs> 도감을 완성시켰고요. 100% 완료. 이렇게 되면은 여기 앞에 열쇠를 열 수 있다고 합니다. 버티고 도감을 완성을 했으면. 한번 열어볼까요? 알겠어요. 됐나보다. 됐다. 들어가자. 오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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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는 거 보소? 와, 야, 갓게임이야. 와, 야, 이거 화면 흔들리는 거 봐. 와. 열쇠 1회용이야? 열쇠 다시 회수 못해? 열쇠를 회수를 못하네. 이럴 수가. 일단 열어서 들어왔습니다. 이곳이, 오, 왜 점프맵인데? 뭐야, 점프맵이야, 점프맵. 점프맵, 점프맵. 근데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네요. 아침에 올 걸 그랬나? 점프맵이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떨어지면 골로 간다. 떨어지면 골로 가는 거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점프맵 다행히 통과. 야, 근데 열쇠 1회용은 좀 오바지. 버섯 뭐야, 가져갈 수 있나? 이곳인가요? 깊은 곳. 새로 발견한 위치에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곳에 오게 되다니. Big Luminescent Minnow. 저기 안에 더 들어갈 수 있나? 여기 빠져도 안 죽겠지? 저기 안에 더 가보고 싶긴 한데 한 마리만 더 잡고 저기 한번 가봅시다. 저 이상한 물줄, 물 뭐냐 저거. 심해 도기거기. 여기 떨어지면 안 죽을라나? 그게 궁금해요. 헤엄을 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테스트 갑니다. 헤엄 칠 수 있어요. 뭐야, 왔다 갔다 할 수 있네. 오호, 그렇구만. 상인도 있고 퀘스트도 있고. 장비 가방.
크라켄 tentacle 크라켄으로 갑니다. 좀 좋은 건 아끼지 않을까? 뭐 큰 거 잡힌 것 같기도 하고. 처음 보는데? 누구냐 넌? 거미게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띵 했어요. 진행도 마이너스 10. 누구냐 넌? 여기서 낚시하는 게 돈 많이 벌린다 해서 일단 온 거긴 하거든요. 오, 뭐야, 통안어. 와우. 로링 로링. 오, 크다, 크다, 크다. 커, 커, 커. 확실히 크라켄 미끼 쓰니까는 좀 큰 건 아끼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바다뱀. 경험치 쑥쑥 올라가는데? 뭐 엄청 큰 거 잡혔네. 똑같은 애인가? 돌연변이 상어. 와, 뭐야, 돌연변이 상어 잡았어. 오, 노란 색깔? 처음 보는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애다. 뭐죠? 누구죠? 등뼈 키메라? 오, 뭐야, 왜 이렇게 커? 짱 큰데? 나 엄청 큰 애 잡았는데, 지금? 마귀상어. 와, 짱 크네. 4천, 야, 이거 4,000원이야? 통안어가 좀, 아, 바다뱀이 야무지구나. 바다뱀이 비싸네. 바다뱀이 기본적으로 2,700원 막 이렇게 하네. 고무오리 얼마야, 고무오리. 고무오리 구하기 힘들긴 했는데. 나 벌써 4만원 됐어? 나갈까? 근데 여기서 낚시하면 돈 많이 벌리긴 하겠다. 이제 그만 낚자. 요거만 잡고. 아니, 그만 낚을 수가 없다. 여기 돈이 너무 잘 벌려서. 귀환의 노래 불러. 라라라람. 라라라람.